자기야, 우리가 여기 알리익스프레스 팝업 스토어에 요번에 그 십일절 관련해가지고 장바구니 챌린지를 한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우리가 초청을 또 받아서 오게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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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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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요번에 테슬라 ambassador로 해가지고 초청을 받아서 오게 됐는데, 여기 보니까 지금 일반인들도 많이 참여를 할 수가 있어.
응, 응, 어, 어, 어,
이게 무슨 행사냐면은 11초 안에 장바구니에 담으면은 그 11초 안에 장바구니에 담잖아.
응.
그러면 그 제품이 다 내게 되는 거야.
오, 대박.
거기에는 맥북부터 해가지고 뭐 아이패드, 뭐 여러 가지 상품들이 엄청 많아. 그러니까 11초 안에 담으면 다 될 거야.
음, 대박이다.
대박이지, 그지?
어,
그리고 요번에 알리익스프레스 어플에서도 요걸 진행을 해.
어,
11초 안에 장바구니에 담잖아.
응, 응.
그래서 장바구니에 담으면 그거를 111원에 결제를 해야 돼.
아, 그래?
111원에 결제해서 당첨이 되면 당연히 다 담은 게 내 거가 되고, 만약에 응모에 실패하잖아.
어, 응, 어,
그러면 그 111원은 전액 환불을 해주고, 그거에 걸맞는 다른 이제 뭐 할인 쿠폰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증정을 해준다 그래.
응, 응, 응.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 초청을 했는데 시작은 11시부터야.
어, 어, 어.
근데 먼저 들어가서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그래, 그래. 가보자. 야, 성수동 사람 진짜 많네.
저희 그럼 들어가서 촬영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asps> 대박이다.
별의 별게 다 있어. 보면은 불닭볶음면, 육개장, 나 라면 좋아하잖아, 그지?
어. 아, 그거 닮게 생겼냐고, 지금. 와.
야, 이 장바구니가 요건가 봐. 이런 식으로 돼 있나 봐.
아, 음, 어,
여기서 이제 담아서 이제 비싼 걸 하면 이제 다 내게 되는 거지.
어. <laughs> 뭐 있나 볼까, 오빠? 야, 이거 팔 긴 사람이 유리하겠는데?
아니지. 손이 빨라야 되고, 일단.
어, 손이 빨라야 돼?
그치, 그치.
어, 음, 음,
손이 빨라야 되고, 요런 뭐 먹거리부터 해가지고, 뭐 강아지 애견 배변 패드, 뭐 생활용품, 생필품, 뭐 화장품 이런 게 다 있는 거지.
음. 야, 음. 야, 11초 안에 몇 개나 담을 수 있을까?
글쎄. 그거는 해봐야 알겠지만, 야, 이런 식으로 많은 거지.
어, 어, 아, 비싼 거 밑에 숨겨놨을 것 같은데? 야, 대박이야. 뭐 너무 많다.
여기 보니까 여기가 지금 라인이 트랙 라인처럼 돼 있어.
응, 응, 응,
보이지? 저 밑에 1, 2, 3분 저기서 스타트해서 이렇게 돌면서 담는 거야, 내가 볼 때.
응. 아, 그러네. 여기 스타트 라인이 있다.
저기가 이제 피니시 라인이고, 여기가 이제 스타트 라인인 거지.
어, 어. 아, 어. 대박이다. 어, 2층도 뭐가 있나 봐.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laughs>
위층도 뭐 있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네, 위층 한번 좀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자기가 위층에도 있다니까 한번 올라가서 구경해보자.
응. 그래, 그래, 그래.
자.
야, 위층이 지금 이런 식으로, 야, 좋은 거 많네.
음.
기계식 키보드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은 거야.
오. 오, 대박이야. 어. 아, 키보드도 있고. 와, 여기는 완전 이렇게 진열대에서 담는 건가 보다.
아니, 뭐 그런가?
어, 그런 거겠지.
아, 그런가 보네.
오, 야, 오빠 저기 난 손도 안 대겠다.
근데 여기 있는 제품들이 지금 달리서 판매하는 거죠?
응.
그죠?
아, 판매.
판매도 하고.
아, 그렇구나.
아, 요렇게.
아, 여기서 직접 구매할 수도 있는 거구나.
아, 아.
아, QR로 이렇게.
그치, 그치. 아,
대박이야.
엄청 많네.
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있는 칸은 모두 1층 장바구니 챌린지에서 가져가실 수 있는 제품들이고,
네네.
아,
아, 네.
끝쪽이랑 선반에 있는 제품들은 인플루언서 추천 제품으로 직접 뭐 체험도 가능하시고 QR 입력하시면 상품 페이지로 넘어가니까.
아, 그렇구나.
아, 좋다.
아, 어.
아, 요게 그러면 인플루언서들이 추천한 제품들을 이렇게 진열해 놓은 거예요?
네, 맞아요.
음.
아,
그리고 이제 그냥 여기는 1층에서 챌린지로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아, 1층 거기 장바구니 이렇게 담아서.
네, 맞아요. 네.
아, 대박이네.
대박이다. 어, 재밌다. 아, 너무 재밌다.
그러니까, 나 요거를 많이 봤었거든.
저거는 또, 아, 인플루언서 픽 이거나.
에디파이어.
아, 그래?
내가 이거 스피커 사고 싶긴 했었거든. 근데 이 JJ님이 이거 엄청 극찬하시더라고.
음, 음. 아, 그래?
어?
아.
너가 좋아하는 유튜버님도 계시네. 디에디트.
어, 그러네.
IT 전문으로 해가지고, 그지?
아. 어어. 야, 그래서 오빠 여기 이렇게 QR이 있잖아.
아,
이거 찍어서 바로 구매도 할 수 있게끔.
그치. 아니지, 여기 보니까 JJ 채널.
응, 그래? 아, 이걸로 하면 구매할 수 있다는데?
채널 QR이 있는 거야. 아, 그렇지. 요건 구매고, 여기 보면은 유튜버 채널을 이렇게 구독할 수 있게끔 나와 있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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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엄청 좋은 것도 많다.
그니까, 야.
야, 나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이거 사고 싶었는데.
하고 싶었어?
에디파이어라고 이제 진짜 가성비야.
응. 아, 그래?
데스크탑에 들어가는 그 스피커 있잖아.
음.
그걸로.
어.
저쪽도 구경 한번 하자.
그래, 그래, 그래. 아, 네.
아, 네네. 야, 이거 봐봐.
어. 아, 나 기안84 너무 팬인데 오시나? <laughs>
사진 한번 찍어. 손가락 훈련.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는 1라운드 손가락 훈련존인데요.
응. 네.
아.
저희가 미션이 있어요.
네네.
여기서 11초 동안 111점 이상 넘어가시면 스태프와 소정의 상품을 드리거든요.
네. 아, 그래요? 아.
아.
한번 해보실.
네네, 제가. 요게 그러면 딱, 이 딱밤 때리듯이 하면 되나요? 맞아요?
아.
네.
남성분들은 주먹 안 되시고요.
네.
이거 안 됩니다.
무조건 이걸로.
한 번으로 승부 보셔야 돼요.
아.
아.
11초 동안 111점만 넘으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넘을 수 있겠냐? <laughs> 111점?
네.
아.
시작!
그러면 성공입니다.
그럼 성공이에요? 야,
오! 아, 111점만 넘으면 된다고요?
야, 513점이고.
스탬프 찍어드릴게요.
소장과 저희 소정의 선물이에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힙스틱.
어.
잘 먹겠습니다.
네, 다음 라운드.
네, 감사합니다.
아, 재밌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야, 이런 오빠 깨알 재미가 있네. 그지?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네네.
네, 저희는 여기는 동체 시력 훈련존이고요.
네네.
저희는 이제 11초, 광군제에선 11초 안에 이제 원하는 물건을 스캔하고 바로 담을 수 있는 능력이 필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기서 동체 시력을 훈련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쵸, 그쵸. 아, 네네.
게임 방식은요. 저희가 배드민턴 라켓과 공 3개를 드릴 건데요.
네.
이걸 저희가 움직이는 동안 11초 안에 한 개만 넣으셔도 성공입니다.
네. 아, 저 안에다가?
오.
네, 맞습니다.
아.
할 수 있겠어?
해봐야지. 이 라켓으로 배드민턴 저 공을 넣으면은,
네, 성공입니다. 하나 더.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카운트다운 시작할게요.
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는.
<laughs>
시작. 네.
준비되셨나요?
네. 잠시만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빨리 해, 빨리.
씨.
어. 어, 넣네, 넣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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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어, 대박.
성공했어.
<laughs> 아.
네네.
소정의 간식이 아니라 저희 핫팩을 증정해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야, 스탬프도.
아, 이렇게.
야, 스탬프 두 개나 받았다.
아, 배드민턴 이렇게 있네.
어, 그러네. 모양이네.
핫팩이다. 네, 핫팩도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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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참여만 해도,
어, 재밌네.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게 많네.
어,
그지?
어, 즐길 거리가 많다.
요게 이제 2라운드였고, 그지?
응.
다음 라운드는 이제 여기로.
그 다음은 여기 3라운드에서 순발력 훈련.
아, 어, 순발력. 어, 아, 어떡해.
야, 동석이 형 너무 센데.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라운드 3 순발력 훈련존입니다. 저희는 게임 매우 간단한데요.
음.
네네.
앞에 계신 히어로 옆에 스타트를 눌러주시면 저희가 게임 바로 시작됩니다.
네.
저희가 11초 안에 빨간색 바구니만 선택하면서 11점 이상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노란색 바구니를 눌러주시면 마이너스 1점이니까 주의하시고 시작하시면 돼요.
그 빨간색만 담아야 되고 노란색 담으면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1점.
그리고 총 11점이 넘어야지.
아.
11초 안에 11점 넘으시면 돼요.
11초 안에 11점.
와.
야, 이거 힘들겠다.
<laughs>
순발력?
오른쪽 기계로 추천해드릴게요.
어.
네. 한번 해볼게.
해봐, 한번. 어.
스타트 버튼 누르시면 바로 시작됩니다.
어, 빨리, 빨리. 어, 잘하는데? 오, 오, 몇 개 했어? 몇 개 했어?
몇 점이야? 아, 몰라. 몇 점인지 못 봤어. 17점. 와, 최고 점수가 27점이네.
오! 많이 했네. 아, 그래? 야.
야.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스탬프 3개 획득이야.
어. 야, 세 개나 찍었어.
소정의 상품을.
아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칫솔 당첨.
<laughs> 어. 야, 이것저것 타는 게 많네.
그러니까. 그리고
옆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돼요.
네.
네. 다음은 여기는 이제 특별 이벤트.
아, 여기는 뭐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까지 받으신 스탬프들 앞에서 보여주시면
아.
아, 그래요? 이렇게 해서 스탬프 받았고, 네.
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장바구니는?
온라인에서 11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네.
그다음에 게임 참여하시고 이제 화면 보여주시면 아래에서 이제 그 11초 동안 할 때 한 스쿱 더 풀 수 있는 기회.
아.
아, 그래요? 아, 아래층에서.
네, 요거 게임 하시고 보여드리면 이게 스페셜 도장 찍어드려요. 이거 보여주시면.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를 QR을 찍고.
한 번 더 추가는 11초를 한 번 더 한다는 건가?
아니야, 11초는 아니고 시간 없이 그냥 한 스쿱 더 크게 풀 수 있어요.
아, 뭘로 푸는 거예요?
저 이거 했었는데, 근데 오늘 했는데, 아까.
그럼 저희가 스페셜 스탬프 바로 찍어드릴게요.
아, 그래요?
지금 찍어드릴게요.
네.
어.
아, 이렇게.
<laughs> 어.
이제 여러분들은 훈련을 훈련을 모두 마치셨으니까
네네.
아, 네네.
1층으로 내려가셔가지고 11초 동안 최대한 많이 쓸어 담으시면 되세요.
아.
아, 네네.
이동해 주시면 돼요.
네.
이걸로 쓸어 담는 거예요?
밑에서 거기 푸는 거 고를 수가 있거든요. 랜덤으로 뽑기가지고.
아.
아.
그래서 푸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11초 동안 담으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체험을 해봤잖아.
어.
요런 식으로 스탬프를 찍어줘.
어.
근데 마지막 스페셜 이벤트에서는 QR로 이렇게 찍잖아.
그니까. 어.
그럼 알리익스프레스 그 어플에서 또 장바구니 챌린지가 있어.
어. 응.
거기서 참여만 했어도 아래층에서 11초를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대. 그러니까 총 두 번의 기회가 있는 거야.
오. 어. <laughs>
그래서 내가 마음대로 풀면 된다.
어. 와, 재밌네.
그러니까 재밌네.
어.
내려가서 우리 한 번 더 확인해보자.
그래. 내려가 보자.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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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동탄에서 왔어요.
저희 동탄에서.
네네네. 아, 예, 괜찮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네. 아,
빨리 오셔야 되는데. 아, 저희 팀장님이십니다.
팀장님, 아, 반갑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매번 많은
아, 아닙니다. 저희가 도움 많이 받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그러면은 또 이제 또 뭐 할 게 있나요? 여기서?
그리고 게임 참여하시고.
네네네.
멀리서 오셔가지고.
네, 아, 괜찮습니다. 네, 자주 옵니다, 서울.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따가 뭐 하는.
요거 이제 받으셨으면 내려가셔가지고 이제 스쿱 이벤트 하는 거 참여하시면 돼요. 같이 내려가시죠.
아, 이거는 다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각자 11초, 11초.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희 장바구니 챌린지를 하기 전에 장바구니에 담으실 수 있는 도구를 선택하는 시간이에요.
아.
병들이 여러 개 있는데 색깔에 맞는 도구를 드릴 예정이라 눈을 감고 한번 뽑아주시면
네. 아, 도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오빠?
저 삽을 퍼야 되네. 저 삽을 좀 퍼야 되네.
<laughs> 그러니까. 아, 이 중에 푸는 거야. 뽑는다.
눈을 감고, 섞어가지고 뽑아.
아, 눈 감고? 잠깐만. 잘 뽑아야 되는데? 나 이런 게 운이 없는데?
파란 색깔
파란색.
중간 정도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정도면 당연히지.
이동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네. 아, 이걸로 이제 나 한번 퍼볼게.
응.
11초 동안 푸는 게 맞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안내해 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포커스로 담으시면 돼요. 집에 가져가셔야 돼요.
아, 그쵸, 그쵸.
꽉꽉 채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네, 막 도구를 이용해서.
아.
네, 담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카운트다운을 할 겁니다.
네.
자, 장바구니를 열 준비를 해.
이렇게 열어놓고.
그래, 열어놓고 해야지, 딱.
위에다 그냥 올려놓으셔도 돼요.
아, 여기 올려놓고 이렇게 막 담는 거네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11초로 여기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는 건가요?
저희가 카운트다운을 도와드릴 겁니다.
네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나 이거 한다.
준비,
무서워. 나 잠깐. 준비 좀 하고.
2, 1, 네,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안 돼. 손으로 해도 돼요?
할 수 있어요.
많이 담아, 많이 담아, 많이 담아. 야, 옆에서 도와주시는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3초, 2초, 1초.
네.
아, 마지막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손으로 담았는데.
저희 챙겨주시고.
네.
옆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 근데 이거 스페셜이라서 한 번 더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11초 동안 다시 담아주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야, 너는 잘 못 담아. 미리 딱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해야지.
그러니까. 아니, 갖고 싶은 거 앞에 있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응?
거기 앞에 가서.
아니야, 이게 뭐가 뭔지 모르니까.
저희 노란 캡슐 발견하실 수 있는데.
노란 캡슐이 뭐예요?
특별한 선물이 담겨 있어서.
아, 그래요?
네.
벽 쪽에 보이시나요?
벽 쪽에 보이시는 이런 특별한 선물이 있어서 뽑아주시면 보이면 바로 뽑아주시면 됩니다.
야, 노란 캡슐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잠깐. 야.
위치를 잘 잡아라, 오빠야.
힌트 이런 거 없죠? 아, 그죠? 아, 네.
아.
그래요? 자, 여기서 하자, 그냥.
아, 그래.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그래?
시작. 제가 버튼 누르면.
네.
네.
3, 2, 1, 시작!
막 담아! <laughs> 손으로 담는 게 더 낫겠다.
야, 손으로 담는 게 낫겠다.
야!
아, 도구 써야 돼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야, 이렇게 팠다,
아, 감사합니다. 도와주셔가지고.
캡슐 뽑으셨나요?
아니, 못 뽑았어요.
아, 노란 캡슐 어디 있는 거죠?
안 보여, 노란 캡슐이. 야, 이렇게.
아, 오, 한 가지 다들 도와주셔가지고.
야, 하나 남았다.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요거랑 요거 두 개.
야.
그러면 이제 저희.
자, 이렇게 두 개. 아, 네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반납? 네.
아, 네.
아, 네.
네.
그리고 우리 저쪽으로 가야지.
어디로 가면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오빠.
아, 네네네.
재밌네.
장바구니 어떻게 가득 채우셨나요?
아, 별로 못 채운 것 같아요. 아.
네, 이 코너는 저희가 알리익스프레스 행사를 기념해서 예쁘게 꾸렸고요.
네. 아.
자유롭게 거울 셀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오른쪽 벽에는 이제 저희가 이 11초 장바구니 챌린지를 하고 나서 어땠는지 적어서 붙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후기 아, 알겠습니다.
네, 자유롭게 한번.
사진 한번 찍자.
어.
저 유명하신 분인데?
응. 우와, 오빠 무거워. 완전 많이, 완전 많이 했어. 이렇게. 이야, 이야, 야, 이렇게 많이 담았습니다. 와.
아니, 사진 찍어야지.
응, 아니, 영상으로도 찍은 거야.
자, 이렇게 여기서.
응. 이것도 이렇게 보여야지, 앞에.
자, 이제 방명록을
응.
자기가 적어줘.
알았어.
내가 들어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끝났습니다.
우리 슈퍼테슬라 쓰고. 오케이, 그쵸.
네, 여기는 저희가 알리익스프레스 행사를 기념해서 거울에 예쁘게.
저 올려. 안녕하세요. 아, 팬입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영광입니다.
저도.
셀카를 찍어야죠.
그쵸, 셀카를.
야, 너 들어와. 한 방에 찍자, 우리. 하나, 둘, 셋.
저희도 한번 저희 한번.
아, 네.
하늘님이랑 같이.
아, 네.
팬입니다, 저희.
아, 예.
네.
내려놓고.
썸즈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자동차 쪽에 일을 해가지고.
아, 무슨.
저는 자동차 방음하고 있습니다.
아.
용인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유, 그럼 한번 저기
저도 안 가져와가지고.
그럼 어떻게 나가서 좀 이따가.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사진 어디서 찍으실까요?
아, 그냥 여기서. 네, 네.
여기서 한번 찍을까요? 오빠 여기 설래? 어디서?
그냥 거울샷 찍을까? 셀카로? 아니, 다 같이.
다 같이 거울 셀카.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서?
형님, 제가 옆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아, 잘 나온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화기 잠깐만, 제 전화번호 드릴게요.
아, 네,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명함 여기로 보내드려요.
대전 오실 일 있으면 연락 한번.
아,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제 같이 유튜브 하고 있어가지고.
아.
네. 저기, 저기 슈퍼 테슬라라고 합니다.
채널명 좀. 가서 구독 눌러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봬요. 대전 오신 일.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놀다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대형 유튜브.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 네. 인사 한 번만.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테슬라 타신 거 봤습니다. 저희 테슬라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이 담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많이 담아가세요.
네. 자, 눈쟁이님 화이팅!
화이팅! 많이 담으세요.
이거 그냥 막 손으로 담으시더라고요. 네.
아이,
아.
뽑으셨는데?
보니까 처음에 하면 안 좋아.
그러니까.
노란 공이 지금 속속들이 발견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밑에 숨겨있네. 아.
야.
와.
자기야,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담는 거야.
그니까. 야, 오빠 참여하는데 정신없다. 와, 대박.
야, 누가 지금 노란 공을 벌써 뽑았어.
아, 진짜?
아, 우리가 노란 공 뽑았어야 되는데. 지금 벌써 뽑아가지고 이제 카운트다운이 들어갈 거야.
여기
그러면 여기서 엄청 담는 거지. 지금 봐봐, 이제 곧 시작할 건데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나 봐. 부족한 물품은 계속 채워주시고 이렇게.
채워졌다. 그치?
이렇게 지금 계속 채워주고 계시고. 자, 지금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어. 자, 이렇게 지금.
정신없어.
정신없어. 이게 내가 볼 때 지금 푸는 게 의미가 없어. 그냥 손으로 막. 자.
골라 담을 때가 아니야. 끝.
자, 이런 식으로 11초 안에 담는 게 뭐든지 다 될 거야. 대박이지.
<laughs> 너무 재밌다.
야, 심지어 저 노란 공 발견했어.
아, 진짜? 어디?
그 안에 있어.
있어? 야, 한 번 더 하고 싶다, 오빠, 그지? 아, 내가 바로 노란 공만 찾을 거야.
그렇죠, 저 노란 공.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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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바로 앞에 노란 공.
아, 이게 왜 그렇게 크냐, 노란 공이?
<laughs> 저거를 우리가 집었어야 되는데.
야, 이 행운의 노란 공.
일로 일로.
와.
자, 오늘 진짜 재밌게 즐겼잖아. 유명한 대형 유튜버 분들도 뵙고, 그지? 야, 이 알리익스프레스 내가 볼 때는 대박이야. 이런 1년에 단 한 번이잖아. 역대급 특가를 하는 날이. 이렇게 해서 11절 광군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11월 9일까지 요 장바구니 챌린지를 진행하니까 여기 성수에 있는 팝업스토어 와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냥 싹 쓸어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담는 거 다 내 거니까.
응.
그 중에 노란 공 있잖아. 노란 공 나오면 저기 나오잖아. 맥북, 뭐 아이폰 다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쓸어 가셔서 살림살이 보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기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11초 장바구니 챌린지 한번 해봤잖아. 알리익스프레스가 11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대규모 이벤트를 진행을 한 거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년 중 가장 제일 저렴한 때가 언제냐? 바로 11월 11일. 오케이? 그거 기억하시고 꼭 11월 11일 저희가 하는 프로모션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테슬라 관련 이런 공구도 진행 중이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템, 좋은 액세서리 많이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저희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럼 저희 슈퍼테슬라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아이고, 아유, 맞네, 짐이.
그니까 짐이 너무 많다.
아유, 이거. 이야. 저 인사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슈퍼테슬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저희가 지금 가득 채웠어요.
아, 아, 먹거리로.
우와, 엄청 많이 채우셨는데? 와, 진짜 많이 채웠는데.
근데 밥주걱으로 이거 채우느라 힘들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힘들어요.
밥주걱으로요?
떼수건 좋아요, 떼수건.
아, 네, 그거. 그러니까.
삽이 최고던데.
그러니까요. 아, 저 대형 삽으로 펐어야 되는데.
자, 우리 슈퍼테슬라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행사 이렇게 추천받고 이렇게 오셔서 좀 많이 즐겨주시고 우리 채널 많이 좀 사랑해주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 셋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뭐가 좀 많이 우리가 서운한데.
그렇죠, 그렇죠.
네, 서운한, 우리끼리 서운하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썸즈 공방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죠?
저희도 이거 들고 이제 KTX 어떻게 타나 싶어요.
아, 진짜, 맞아. 아, 그러니까요.
기차 타고 와가지고. 나 이거 들고 어떻게 가냐.
대전 가셔야 되지. 아유.
어, 끊어졌어.
거봐, 이거 내 이럴 줄 알았어.
욕심이 <laughs> 너무 과하신 것 같아요.
욕심이 과했다.
아, 대박. 하나 더 달라 그래야겠다.
어, 그러게. 장바구니 달라고 하면 아마 주실 건데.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이거 카메라 가방에.
자, 갑시다, 여러분.
자기야. <laughs> 오빠.
야, 야, 이거 무겁다.
야, 그거 어떻게 들고 가냐? 어.
야, 너무 많이 담았어.
<laughs> 아니, 근데 가방끈 끊어주셨잖아, 아까.
그러니까, 썸즈님은 심지어 여기, 아니, 그 하늘님 있잖아.
어.
여기 끊어주셨어요, 이거. 너무 욕심이 과해가지고.
<laughs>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많이 담았지?
그러니까. 아니, 보니까 하늘님 어떻게 했는지 알아?
야, 근데
떼쓰곤을 뽑았대. 안 좋은 줄 알았는데 떼쓰곤 끼고 그냥 손으로 담는 거야. 그게 더 좋은 거야, 맞지?
그러니까 두 손으로.
어. 가자, 이제.
응. 아, 사람들 엄청 많이 줄 섰어, 오빠. 야, 이거 너무 재밌으니까 한 번씩 와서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그지?
어, 야, 줄이 엄청 기네.
어, 줄 엄청 길어.